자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촬영 시작하도록 하죠. 어, 지난 시간에 이 장, 우리 그죠? 이 장, 어, 물질의 상태와 용액, 여길 공부했고요. 하면서, 어, 지난 시간에는 물질의 상태 하니까 뭐가 떠올라요, 여러분? 그렇죠. 기체 상태, 액체 상태, 고체 상태, 이런 그 용어들이 좀 떠오르죠. 그죠? 그 중에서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상태가 무슨 상태? 기체 상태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렇죠? 그죠? 자, 머릿속에서 기체 상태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하면, 어, 기체라는 그 타이틀을 적어놓고 우리 칠판에다가 총 몇 가지 법칙을 쭉 열거를 했어요. 일곱 가지 기체에 관련된 법칙을 열거를 했습니다. 그렇죠? 첫 번째가 뭐였냐면 보일의 법칙, 두 번째가 샤를의 법칙, 세 번째가 보일 샤를, 네 번째가 아보가드로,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그렇죠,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인 피브이엔알티, 그리고 여섯 번째가 그레이엄의 확산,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가 돌턴의 부분압력. 이렇게 그 차근차근 하나씩 체크해 나갔어요. 그죠? 제가 지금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드리는 거는 우리 학생들도 어, 기체하고 막연, 어, 기체라는 게 있어. 그리고 그게 막연하게 끝내는 게 아니라 기체 안에 들어가서 기체에 관련된 법칙, 예를 들면 무슨 네 번째 아보가드로 법칙이다. 그러면 그 타이틀을 가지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자꾸 떠올리려고 애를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죠? 자, 그런 이제 훈련 방법을 좀 상기시켜 드리고자 좀 말씀을 드린 거고, 어, 이런 여러 가지 그, 어, 기체에 관련된 법칙들을 잘 적용하는 기체를 우리가 무슨 기체라 그러죠? 이상기체라고 합니다. 그죠? 근데 우리에겐 이상기체가 없어요. 그죠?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체는 무슨 기체라 그랬어요? 실제 기체라고 이야기를 했고, 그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에 가까워질 조건이 있었습니다. 그죠? 온도는 높고 압력은 희박하고, 그죠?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분자량은 작은 기체들이 이상기체에 잘 적용이 될 것이다. 그 이유는 바로 뭐다? 서로 상호작용이 없기 때문이다 라는 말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, 상호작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? 인력과 반발력. 자, 정리 가능하죠? 그죠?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. 자, 이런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에 가까워질 가정, 전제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기체 분자 운동론이라는 걸로 설명을 했어요. 그죠? 기체 분자 운동론의 첫 번째는, 자, 이 기체들은 무슨 질량을 갖는다? 점질량이라는 걸 갖는다. 그죠? 점질량에 대해서 물어볼 가능성도 꽤 높아요. 점질량이 뭐예요, 근데? 그렇죠. 질량은 있지만 부피가 없는 기체를, 그죠? 우리가 점질량이라고 얘기한다. 두 번째는, 어, 인력과 반발력이 자, 어, 작용하지 않아야 된다. 즉 상호작용이 없어야 된다. 세 번째는 끊임없이 직선 운동한다. 그죠? 네 번째는 완전 탄성 충돌이다. 완전 탄성 충돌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?
운동 에너지뿐만 아니라 운동량도 보존이 되는, 즉 다시 한번 운동량뿐만 아니라 운동 에너지까지 보존되는 그러한 충돌을 완전 탄성 충돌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죠. 그죠? 요 네 가지 내용을 하나의 수식으로, 관계식으로 표현했더니 이케이는 이분의 삼 케이티, 절대 온도와 관련돼 있다 라는 내용이 있었죠. 그죠? 그 평균 운동 에너지는 바로 뭐를 의미하냐면 기체 분자의 평균 운동 에너지. 평균 운동 에너지와 함께 같이 기억해야 될 개념. 무슨 운동 에너지가 있었어요? 전체 운동 에너지가 있었죠. 그죠? 이제는 전체 운동 에너지를 물어볼 때가 됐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, 우리는 또 운동 에너지 그러면 평균 운동 에너지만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뜬금없이 전체 운동 에너지가 나오면 그 적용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게요. 자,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기체를 공부했다면 오늘은 어, 오십이 페이지 뭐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? 액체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. 그죠? 그 중에서도 지난 액체하면 액체의 거의 대명사급 뭐가 있어요, 여러분? 물이 있죠. 그죠? 물에 대한 약간의 소개를 하고 지난 시간에 마쳤던 것 같아요. 자, 물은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을 크게 두 가지로 세분화시켜서 공부를 하겠다라는 얘기했어요. 그죠? 첫 번째는 어디에서 기인하는? 물의 구조에서 기인하는, 그죠? 물의 구조가 무슨 형이었어요, 여러분? 구분형 구조를 가지고 있었죠? 구분형 구조를 갖는 이유는 바로 중심 원자인 산소의 뭐 때문이죠? 비공유 전자쌍 때문에 생기는 일이에요. 그죠? 전자쌍 사이의 반발, 그 브이에스이피알 이론에 의하면 비공유 전자쌍 사이의 반발력이 가장 크고, 그 다음에 비공유와 공유, 마지막으로 공유, 공유 전자쌍 사이의 반발력이 가장 작아요. 그죠? 이런 여러 가지 원리에 의해서 하여간 결론적으로 물 분자는 결합각 몇 도를 이루는 백사 점 오 도를 이루고 있는 무슨 형 구조를 갖는다? 구분형 구조를 갖는다. 자, 그리고 물은 산소하고 수소가 공유 결합하고 있는데 이 공유전자쌍을 잡아당기는 능력이 각 원자마다 다 힘이 달라요. 그죠? 그걸 우리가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를 사용해가지고 표현한다면 뭐라고 얘기하죠? 전기음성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죠? 자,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쓱 끌어 나오면은 용어가 딱딱 떠오르죠. 그죠? 그죠? 아주 자연스럽게 잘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뭐 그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어떤 그 용어라든가 그 다음에 어 부연 설명 또는 내용 정의 같은 것들을 요구하는데 그 설명이 잘 안 되거나 그 용어가 딱딱 떠오르지 않는다면 어떻게 돼요, 여러분? 막 좌절해야 되죠? 좌절하고 막 포기하고 이래야 됩니까? 아니면 다시 책을 피고 열공을 해야 됩니까? 그렇죠. 열공을 해야 돼요. 다시, 그러니까 지금 이게 흐름을 제가 말, 그 말씀드리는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아, 공부 요렇게 이미지 트레이닝 해가면서 하는